지역 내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강남구 대모산 파크골프장 건설 사업이 추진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강남구청이 편성한 관련 추경 예산이 강남구 의회를 통과한 건데 진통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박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남구가 편성한 대모산 힐링숲 조성 이 단계 사업 추경 규모는 십육억 원, 이만 오천여 제곱미터 부지를 대상으로 산림 훼손 지역을 숲과 정원으로 복원하겠다는 것. 여기에는 파크골프장 추진 사업도 일부 포함됐는데 주민 반대 속에 관련 예산이 강남구의회를 통과했습니다.
나무를 안 심겠다는 게 아니고요. 산림을 훼손하겠다는 게 아니라 훼손된 산림을 복원하고 거기에 큰 나무와 많은 꽃을 심어서.
그러니까 앞에 숲세권이 있으면은 올라가죠.
대모산 힐링숲 이 단계 사업에는 십팔 홀 규모의 파크골프장 조성도 계획돼 있습니다. 파크골프 동호회와 노인회의 요청에 따라 체육시설 확충 차원이라는 게 강남구의 설명인데 문제는 대모산 인근 주민 반대가 여전히 극심하다는 겁니다.
제가 조사한 주민들 의견이 제 지역구에 계신 분들이 구십팔 퍼센트가 넘는 사람들이 반대를 하고 있어요.
주민들은 산사태 우려와 생태 환경 파괴, 인근 교통정체 등을 반대 이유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깎는 과정에서 분명히 문제가 일어날 것이고, 또 그렇잖아도 이, 삼 년 전에 계속 대모산에서 산사태가 일어나서 현재도 거기 산사태 위험 지역이라는 그런 저희가 그 플래카드가 붙어 있어요. 그거를 붙인 주체가 강남구청입니다.
김형곤 의원은 또한 생활체육 인구 중에서도 극소수, 노인 인구 중에서도 적은 비율만 파크골프를 즐기고 있는데 관련 예산이 지나치게 편중됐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강남구는 지난해 탄천변에 이십칠 홀 규모의 탄천파크 골프장을 이십사억여 원을 들여 조성한 바 있습니다. 또한 이번 추경에는 실내 스크린 파크 골프장 다섯 곳을 확충하기 위한 예산 사억 삼천만 원도 반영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
이처럼 대모산 파크골프장 추진을 두고 찬성 측과 반대 측의 입장이 팽팽하게 맞서면서 민심도 양분되는 분위기입니다. 자칫 주민 간의 갈등이나 세대 간 갈등도 우려되는 가운데 강남구 의회에서는 구청의 오락가락하는 행정을 질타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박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모산 파크골프장 건설을 줄곧 반대했던 김형곤 의원. 관련 예산이 통과된 후 발언대에 올라 아쉬움을 토로하며 눈물을 보입니다.
주민들이나 강남 구민들이나 아니면 노인회에 계신 분들한테 집중적인 공격을 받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수정안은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김 의원은 이 과정에서 강남구청이 일관되지 못한 행정으로 주민을 양분시켰다며 질타했습니다. 대모산 파크골프장을 반대하는 개포 사 단지 주민들에게는 사업을 철회할 것이라고 말했다가 불과 일주일도 안 돼 이를 번복한 것.
구청장님이랑 도시환경국장님이랑 회의하시고 난 다음에 주민들한테 이거 안 한다, 안 하기로 했다라고 통보하셨죠?
네, 제가 유선으로
유월 십삼일 날 통보하셨죠?
지역 주민과 노인회 간의 갈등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본인들은 여기서는 이 얘기하고 이 해가지고 막 와 칭찬받고, 저희 가서는 저 얘기해가지고 와 칭찬받고.
발언대에 오른 조성명 강남구청장은 주민 간의 갈등이 심해지는 과정에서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고육지책이었다면서 유감을 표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당장 어, 하기 어렵다는 그 결과를 갖고 또 반대하고 있는 추진하고 있는 파크골프 추진회라든가 또 그 회원이라든가 또 어르신들께서도 이걸 또 적극 추진해달라는 요구가 있어가지고 그런 혼선이 있었던 거에 대해서는 유감입니다.
파크골프가 추진돼온 불과 몇 개월 동안 찬반 대립의 골은 깊어졌습니다. 파크골프장을 찬성하는 노인회와 동호회는 반대하는 주민과 구의원을 질타했고,
좀 자연경관을 해치게 되면은 그 원래 공원도 만들면 안 되지. 그대로 놔둬야지.
골프장 건설을 반대하는 주민들은 구청과 노인회를 비난하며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된 가장 큰 원인은요, 최고 정책 결정권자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행정에 있어서 강남 구민들을 반으로 갈라놓고 의회도 반으로 갈라놓고 모든 책임을 의회와 강남 구민들에게 등 떠밀어 놓고 뒷짐지고 계신 강남구청장께서 책임을 지셔야 하는 겁니다.
한편 파크골프장을 반대하는 개포 사 단지 주민들은 반대 티에프 구성과 인근 단지, 환경단체 등과의 연대를 통해 반대 활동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